용호가 온수를 부어서 샬롬, 온수, 용호가 온수를 부어서 이렇게 불닭볶음면을 끓이려고 합니다. 브레이크했고 이거는 소스네요. 네, 용호가 빨리 먹고 싶어서 온수에다가 정수물 온수에다가 이렇게 팔팔 끓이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인제송이 음, 저번에 먹고 싶어서 홍합을 샀는데 너무 늦게 해서 조금 많이 상, <laughs> 많이 좀 시들어서 그렇지만 맛있게 먹었습니다. 콜라비인데 콜라비 반 개를 음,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지금 먹고 있습니다. 네, 보라빛 콜라비가 다이어트 식품이라고 하니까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네, 평안한 밤 지내세요. Thank you 샬롬 감사합니다. 예, 용호입니다. 용호의 모습입니다. <laughs> 용호가 몸에 뭐가 많이 나서 지금 아픈데 빨리 건강회복되길 기도드립니다. 항상 귀에 이어폰 꽂고 있는데 건강하게 기도드립니다. 모든 분들도 건강하세요. 기도해 주셔서 이제 딱지가 않고 많이 좋아졌습니다. 모든 분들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연말 지내세요. Thank you. Happy New Year. 샬롬. Thank you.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Thank you.